수도 레이카비크를 떠나 향한 곳은 아이슬란드 서부에 위치한 스나이펠스네스 반도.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와 드라마 왕좌의 게임에 등장했던 화살촉 모양의 뾰족한 산, 키르큐펠이 우뚝 서 있는 작은 어촌 마을입니다.
아이슬란드 하면 여러 가지 떠오르는 대표적인 이미지들이 있을 텐데 뭐 빙하지대, 화산지대도 있듯이 지금 이 키르큐펠이라는 산도 그 대표적인 이미지 중에 하나입니다.
키르큐펠 앞쪽엔 작은 폭포가 있는데요. 거기서 보는 산의 모습이 유명합니다.
물소리 들리니까 느낌 되게 다른 것 같긴 하다.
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걷기도 힘들었던 지난 일월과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우리 부부의 취미는 사진 찍기. 기막힌 풍광 앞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셔터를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취향 차이도 있고 서로 이렇게 같은 걸 보더라도 다른 시선으로 보고 그걸 비교해보는 재미도 있어가지고 저희는 카메라 따로 갖고 다니면서 사진 찍어요.
약간 하연이는 약간 경쟁심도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찍은 사진이 더 좋다고 하는 경우도 많고.
내 사진이 더 좋아. <laughs>
우리의 시선이 닿았던 풍경과 새로운 세계를 만나는 서로의 표정을 사진에 담습니다. 따로 또 같이 하는 이런 사소한 순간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곳에 오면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의 주인공처럼 꼭 해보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Uh, can I ask something?
Yeah.
Uh, actually, we are big fan of the movie Walter Mitty.
Okay.
So I know the place who which take the movie.
Bye.
Uh, yeah.
Okay.
So do you know where can I buy some bicycle just for half an hour or yeah?
Rent, ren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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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ave any bicycle.
Yeah.
<laughs> um, no, not really.
Uh, no.
<laughs> No, no, there's no like bike rental yet.
Not, not this town.
Well, it is in this in the in the, the summer, but, but not now.
주인공 월터 미티처럼 자전거를 타고 질주해보고 싶었는데요.
네, 월터 미티가 이제 그 사진가 션을 찾으러 이렇게 다니다가 아이슬란드에 막 도착했을 때 자전거를 타고 이제 아이슬란드를 돌아다니기 시작해요.
그 자전거 타는 풍경이 되게 멋있어가지고 꼭 타보고 싶었거든요.
혹시나 해서 자전거가 있는 집을 찾아 나섰는데요. 한 집을 발견했습니다.
Góðan daginn.
Hi, I, are you, are you living here?
Já.
I actually we are big fan of the movie Walter Mitty.
Já.
Rent some bicycle for half an hour.
Bicycle.
Bicycle?
Bicycle for an hour.
This is my son's, so.
Ah, so so.
If you take the blue one.
Blue, blue, yeah.
Blue one, yeah, not the green one.
Thank you so much.
Okay, you're welcome. <laughs>
천만 다행이죠.
성공을 했네요.
어린아이의 자전거라 좀 작긴 했지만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의 주인공처럼 이곳을 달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너무 작아요.
두 대를 빌릴 수 있었으면 함께 달려봤을 텐데 아내 하연이의 양보로 제가 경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영화 속에서도 월터 미티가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본격적인 모험을 시작하는데요. 그 마음 같은 게 좀 느껴지고 저도 약간 그 여행을 시작할 때 설레임? 이런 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전거를 타고 바라보는 풍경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자동차의 빠른 속도보단 조금 느리지만 온몸으로 바람을 맞으며 풍경을 느끼다 보니 한층 더 아이슬란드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팠는데 집엔 아무도 안 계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마음을 엽서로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천천히. 이 근처 사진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엽서는 지난 여행 때 찍은 사진으로 만든 것입니다.
저희가 일월에 이제 친구들이랑 아이슬란드를 한 삼 주 정도 여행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찍었던 사진들로 이제 친구들 선물도 주고 할 겸 엽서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아이슬란드 오게 되면서 좀 더 이렇게 뽑아가지고 가져왔어요.
멋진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만남으로 여행은 더 풍요로워지고 따뜻한 기억으로 남는 법이죠.